차트 휩쓰는 히어로 파워, 임영웅 가온차트 이 관왕, 여덟 곡 차트인, 엑소 비티에스 못지않은 인기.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가 여러 차트에서 상위권에 머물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가온차트에서 이 관왕을 차지했다. 임영웅이 가온차트에서 이 관왕을 차지했다. 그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가 다운로드 차트와 비지엠 차트에서 일 위에 올랐다. 가수 임영웅이 여덟 곡 차트인에 성공하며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임영웅은 인기 아이돌 그룹과 음원 강자도 부럽지 않은 좋은 음원 성적을 쌓아가는 중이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미스터트롯 진위 영예를 안은 임영웅의 우승 특전곡으로 히트 작곡가 조영수와 히트 작사가 김이나가 뭉쳐 탄생시킨 곡으로 스탠다드 팝발라드와 트로트의 조화로 완성됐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담아내고 있다. 가온차트를 운영하는 사단법인 한국음악콘텐츠협회는 십육 일 이천이십 년 십오 주차 사월 오일부터 십일 일까지 디지털 차트와 스트리밍 차트에서 이태원 클라쓰 오에스티인 가호의 시작 이 일 위. 다운로드 차트와 비지엠 차트에서는 임영웅의 미스터트롯 우승자 특전곡인 이제 나만 믿어요가 일 위를 차지해 각각 이 관왕의 영예를 안았다. 고 발표했다. 다른 차트를 살펴보면 스트리밍 차트에서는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오에스티가 일 위에 올랐고 앨범 차트는 여자 아이들의 I Trust가 일 위를 차지했다. 방탄소년단은 소셜 차트 이 점 영에서 일 위에 선정됐다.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트로트 가수로는 이례적으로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올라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그는 뉴스나인에 출연했을 때 전혀 예상 못했다. 트로트 가수로서 순위 차트 상위에 진입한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 놀랍고 감사하다. 이 정도로 인기 있을 거라 전혀 상상 못했다. 조영수 작곡가가 너무 좋은 곡을 주셨고 김이나 작사가의 가사가 너무 좋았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임영웅은 이제 나만 믿어요의 인기 요인에 대해 폭넓은 연령층이 공감할 수 있는 가사다.
함께 오래 살아온 남편이 불러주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제 이야기인 것도 같고 가사를 보며 어머니 생각도 하고 김이나 작사가님이 제 이야기를 찾아보고 가사를 썼다고 하시더라 라고 털어놓았다. 임영웅, 여덟 곡 차트인 엑소 비티에스 못지않은 인기. 십육 일 오전 여덟 시 멜론 실시간 차트 기준 이하 동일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이십삼 위에 올랐다. 지난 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차트에선 십육 위까지 치솟는 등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이 주 가까이 차트 중위권에 안착해 있다. 일간 차트 지난 십사 일 삼십사 위와 주간 차트 지난 육 일에서 십이 일 삼십칠 위에서도 마찬가지다. 뿐만 아니라 신곡이 아닌 노래들도 함께 음원 차트에 들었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사십사 위, 바램 오십삼 위, 보랏빛 엽서 오십구 위, 배신자 칠십 위, 일편단심 민들레야 칠십삼 위, 두 주먹 칠십칠 위로 임영웅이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을 통해 선보인 음원들이 대거 포진한 상황. 미스터트롯 출연 전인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발표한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도 구십팔 위에 랭크됐다. 앞서 임영웅은 지난 삼 일 오후 한 시 이제 나만 믿어요로 차트 육 위에 진입해 역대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높은 음원 성적을 냈다. 트로트가 음원 종합 차트 최상위권에 오른 건 이례적인 일, 트로트 가수의 노래 여덟 곡이 차트 백 위권 안에 든 것 역시 마찬가지다. 현재 여러 음원을 차트에 올린 가수는 글로벌 인기를 자랑하는 엑소의 수호와 방탄소년단 혹은 음원 파워를 가진 폴킴 정도다. 오전 일곱 시 음원 차트엔 새벽 시간대의 스트리밍 결과가 반영된다. 보통 팬덤의 단체 스트리밍이 이뤄져 아이돌 그룹의 음원 순위가 오르고 다른 가수들이 기존 차트 위치에서 밀려나는 게 일반적이다. 그러나 임영웅은 그 안에서도 살아남았다. 십육 일 오전 일곱 시 이십구 위를 차지해 바로 직전 순위였던 삼십삼 위보다 사 단계 상승했고 오전 여덟 시 이십삼 위로 또 육 위가 올랐다. 이는 임영웅이 아이돌 그룹과 견줄만한 탄탄한 팬덤을 가지고 있음을 짐작케 한다. 십육 일 방송되는 티비 CHOSUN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삼 회에서 티오피 세븐은 다양한 사연을 가진 신청자들의 전화에 폭풍 오열을 터뜨린다.
힘을 내요 대한민국을 콘셉트로 대국민 힐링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사랑의 콜센터의 전국 방방곡곡에서 티오피세븐을 보며 힘을 얻었다는 시청자의 사연이 쇄도했던 상태. 더욱이 전화 연결이 된 참가자 중 최고령 신청자가 등장하면서 티오피세븐을 자동 기립하게 만들었다. 특히 신청자는 원픽 멤버와 전화 통화가 연결되자 마음이 두근두근하다. 목소리를 들으니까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온다. 라고 소녀처럼 좋아하면서 수줍은 팬심을 드러내 스튜디오를 달궜다. 하지만 이내 신청자는 신청곡과 함께 어린 시절 부모와 생이별한 사연을 털어놨다. 흐르는 눈물을 애써 멈춘 티오피세븐은 최고령 신청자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 열창을 다짐했고, 힘을 드리는 자리인데 오히려 저희가 더 힘을 얻고 있다. 며 저희 집에 놀러오세요. 함께 꽃구경 가요. 라고 무한 감사함을 전하며 훈훈한 무대를 꾸몄다. 과연 최고령 신청자의 원픽과 신청한 곡은 무엇일지 십육 일 오늘 방송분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이날 녹화에서는 지난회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던 장민호 여보에 이어 김호중 결혼 상대가 나타나 다시 한번 현장을 뒤집었다. 한 신청자가 전화 연결과 동시에 김호중이 이상형이라며 김호중과 결혼하고 싶다는 당찬 프러포즈를 전한 것. 직진 고백에 부끄러움을 감추지 못하던 김호중은 신청곡 무대를 앞두고 꼭 최고 점수를 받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다. 고 남다른 각오를 밝혀 현장을 핑크빛으로 물들였다. 이를 지켜보던 티오피세븐 멤버들은 부러움의 환호성을 지르며 혼수가 먼저 들어가는 것이냐 고 묻는가 하면 재수씨 파이팅 이라며 두 사람을 향한 응원을 보냈다. 제작진은 신청자들이 보내주시는 사랑의 티오피세븐과 제작진들이 역으로 힘을 얻고 있다. 며 모두 힘을 합쳐 어려움을 극복하고 직접 찾아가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는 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날까지 사랑의 콜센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 고 전했다. 한편 미스터트롯 티오피세븐 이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를 통해 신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은 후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신청곡을 불러주는 실시간 전화 노래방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삼 회는 십육 일 오늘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임영웅은 경연을 하면서 국민들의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꼈다. 오늘 뽑히시는 국회의원분들도 국민들이 보내주시는 성원 잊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대한민국을 위해 일해주시면 감사하겠다. 고 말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희망의 이십일 대 국회를 기대합니다. 는 소망을 밝히며 영상을 마무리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영상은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에서 미스터트롯 진선미, 이십일 대 국회에 바란다는 제목으로 확인할 수 있다.